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늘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힘을 얻고 계신 우리 귀한 믿음의 동역자님들. 혹시 성경 읽으실 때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없으세요? 열심히 읽긴 읽는데 이게 무슨 뜻인가? 그냥 좋은 옛날 이야기 같기도 하고 읽어도 도통 내 삶에 적용이 잘 안 되네. 저도 예전에 그랬습니다. 특히 우리가 젊은 시절에 교회 다니면서 성경을 배우긴 했지만 그저 믿으면 복 받는다는 식으로만 받아들이고 넘어간 부분이 참 많았죠. 이제 우리가 연륜이 쌓이고 인생의 깊은 맛을 알게 된 이 시기에 성경을 제대로 다시 읽는다는 것은 정말 큰 축복입니다. 성경은 단순히 지식이나 윤리 교과서가 아닙니다. 바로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사랑의 편지이자 인생의 지도입니다. 그래서 오늘 특별히 우리 50대 이상의 귀한 분들이 성경을 읽으실 때 아, 이것만은 놓치지 말아야겠다 하고 쉽게 머리에 쏙쏙 들어오도록 성경 읽기의 핵심 7가지를 편안하게 나누고자 합니다. 이 7가지만 붙잡으시면 지금까지 읽어오시던 성경이 완전히 새롭게 다가오실 겁니다. 평생을 믿음으로 살아오신 여러분의 신앙이 한 단계 더 깊어지는 귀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기대되시죠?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젊었을 때 성경 읽기는 숙제 같았습니다. 새벽 예배 나가면 읽고, 주일날 교회 가면 또 읽고, 마치 약 먹듯이 의무적으로 했지요. 다독이 중요하다고 하니 무조건 많이 읽으려고만 했습니다. 성경 통독을 몇 번 했다는 것이 신앙의 훈장처럼 느껴지던 시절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성경을 많이 읽어도 마음 깊은 곳에 갈급함은 채워지지 않았습니다. 머리로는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알았지만 막상 제 삶에 어려운 일이 닥치면 성경 말씀이 전혀 힘이 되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세상의 지혜와 경험을 붙잡고 살았죠. 성경을 손에 들고는 있지만 그 안에 담긴 진짜 보물을 꺼내 쓰지 못하고 겉표지만 만지작거리는 것과 같았습니다. 제가 알던 성경은 율법 그 자체였습니다. 이것 하지 마라, 저것 해라. 마치 저를 옥죄는 규칙서처럼 느껴졌죠. 그러다 보니 성경을 읽을 때마다 죄책감만 커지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오히려 멀어지는 듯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성경을 옛날 이스라엘 사람들의 역사책 정도로만 여겼고 그 말씀이 2000년을 넘어 지금 이 시대, 이 순간에 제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이라고 생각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시간이 흘러 50대가 가까워지면서 인생의 무게가 확 느껴지기 시작했습니다. 자녀들은 성장했지만 여전히 걱정거리였고 직장이나 사업에서는 예기치 못한 어려움이 닥쳤습니다. 특히 건강 문제가 하나둘 생기기 시작하면서 이제 정말 내 힘으로 할 수 없는 영역이 많다는 것을 뼈저리게 깨달았습니다. 예전에는 이 모든 문제를 제 노력이나 지혜로 해결할 수 있을 거라 믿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아니었죠. 밤에 잠자리에 누우면 과연 내 인생의 끝은 어디인가? 나는 어디로 가는가? 하는 근본적인 질문들이 꼬리를 물었습니다. 세상의 성공이나 쾌락이 주던 만족감은 잠시뿐이었고 그 뒤에는 더 큰 허무함만 남았습니다. 그때서야 비로소 제 안의 영혼이 목마르다는 것을 인정하게 되었습니다. 우물가에서 물을 길어도 길어도 마르지 않는 샘물을 찾듯이 저는 영원한 생명을 줄 수 있는 무언가를 간절히 찾고 있었습니다. 성경을 다시 펼쳤지만 여전히 어렵고 딱딱하게 느껴지는 성경 말씀 앞에서 저는 절망했습니다. 분명히 이 안에 답이 있다고 하는데 왜 나는 이 답을 찾지 못하는 걸까? 저는 이제 성경을 읽는 방식을 근본적으로 바꿔야 한다는 영적인 갈증에 시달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한 목사님의 설교를 듣게 되었습니다. 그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성경은 나에 대한 책이 아니라 그분에 대한 책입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머리를 망치로 맞은 듯 했습니다. 저는 늘 성경을 읽을 때 이 말씀이 나에게 무엇을 시키는가? 이 말씀대로 살면 내가 어떤 복을 받을까? 즉, 저 자신을 중심에 두고 성경을 읽어왔던 것입니다. 하지만 성경의 진짜 중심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성경 66권 전체가 오직 예수님 한 분을 증언하고 그분의 구원 사역을 설명하기 위해 기록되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구약은 오실 예수님을 예고하고 신약은 오신 예수님을 증언하고 다시 오실 예수님을 소망하게 하는 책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이것이 바로 제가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성경 읽기의 첫 번째 결정적인 핵심입니다. 성경을 읽을 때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려고 노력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분이 주인공이라는 사실을 인정하는 순간 딱딱했던 성경이 살아있는 말씀으로 느껴지기 시작했습니다. 이 깨달음이 저의 신앙 여정의 가장 결정적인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이 전환점 이후 저는 성경을 다시 읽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단순히 예수님만 찾는다고 해서 모든 것이 쉬워지지는 않았습니다. 성경이 쓰인 배경이 너무나 낯설었기 때문입니다. 고대 근동, 율법, 제사, 로마 시대의 문화 같은 것들이 여전히 벽처럼 느껴졌죠. 그래서 저는 두 번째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성경은 사람이 쓴 책이기도 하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영감을 주셨지만 실제로 기록한 것은 모세, 다윗, 이사야, 바울 같은 인간 저자들이었습니다. 이들은 자신들이 살았던 시대의 언어와 문화, 역사적인 상황 속에서 글을 썼습니다. 예를 들어 바울 사도가 고린도 교회에 쓴 편지 고린도전서를 읽으려면 그 당시에 고린도라는 도시가 어떤 특성을 가진 항구 도시였는지, 그 교회가 어떤 문제들 분열, 우상 숭배를 겪고 있었는지를 조금이라도 알아야 합니다. 그래야 사도 바울이 왜 그런 말씀을 하셨는지, 그 말씀의 원래 의미를 정확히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제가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핵심 7가지 중 첫 번째 두 가지를 실천하는 방법입니다. 1. 성경은 하늘에서 뚝 떨어진 신비로운 책이 아니라 역사와 문화 속에서 기록된 책이라는 것을 인정하고, 2. 하나님이 영감을 주셨지만 사람이 기록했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저자의 상황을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것입니다. 성경을 읽을 때 그 장이 쓰인 시대의 배경을 해설해주는 주석이나 쉬운 성경 개관서를 함께 참고하시면 큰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노력하니 성경이 비로소 입체적으로 다가오기 시작했고, 말씀이 제 삶에 더욱 강력하게 역사하기 시작했습니다. 조금 느리더라도 제대로 읽는 것이 훨씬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성경을 제대로 읽기 시작하면서 제 삶은 완전히 변화되었습니다. 더 이상 성경을 숙제처럼 보지 않고 하나님과의 즐거운 대화 시간으로 여기게 되었습니다. 말씀이 저를 짓누르던 율법이 아니라 저를 자유케 하는 생명의 빛이 되었죠. 여기서 나머지 핵심 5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5가지는 말씀을 읽고 난 후에 우리의 태도와 실천에 대한 중요한 원칙입니다. 3. 성경은 우리의 삶의 규범 표준이며 시대가 바뀌어도 그 진리는 타협할 수 없습니다. 성경이 죄라고 하면 죄인 것입니다. 이 분명한 기준을 인정할 때 우리의 신앙생활은 흔들리지 않는 반석 위에 서게 됩니다. 4. 성경을 진지하게 받아들이되 모든 것을 문자 그대로 읽지는 마십시오. 성경에는 시, 비유, 예언 등 다양한 문학 형식이 있습니다. 시편을 읽을 때는 시처럼 감성적으로 읽고 예수님의 비유를 읽을 때는 그 비유가 숨기고 있는 핵심 메시지를 찾으셔야 합니다. 5. 성경의 주요 목적은 지식 자랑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지식, 믿음, 사랑, 소망을 주기 위함입니다. 성경을 읽고 내가 뭘 깨달았다 해서 끝나지 않고 그 깨달음이 예수님을 향한 믿음을 키우고 이웃을 더 사랑하게 하며 천국을 소망하게 하는지 스스로 점검해야 합니다. 6. 성경은 우리 시대를 위한 것이지만 우리 시대에 관한 것은 아닙니다. 성경의 원래 의미를 먼저 이해하고 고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주신 말씀, 그 다음에 이 말씀이 2000년이 지난 지금 나에게는 어떻게 적용되어야 하는가를 고민해야 합니다. 7점 성경의 모든 이야기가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귀결된다는 것을 항상 기억하며 읽으십시오. 그분이 모든 성경의 중심입니다. 이 원칙들을 붙잡으니 제 안에서 말씀의 열매가 맺히기 시작했습니다. 작은 일에도 감사하게 되었고 이웃을 판단하기보다 사랑으로 품으려고 노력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말씀이 제 삶을 완전히 변화시킨 증거입니다. 우리 귀한 시청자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꼭 알아야 할 7가지 핵심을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립니다. 성경은 역사적인 배경 속에서 사람에 의해 기록되었고 그 중심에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계십니다. 성경은 우리의 흔들리지 않는 기준이며 문학적인 지혜를 가지고 읽어야 하며 그 목적은 지식 습득이 아닌 사랑과 소망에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말씀을 현대적인 삶에 적용해야 합니다. 이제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더욱 말씀에 깊이 뿌리를 내려야 합니다. 세상의 풍파에 흔들리지 않는 반석 위에 세워진 집처럼 되기 위해서입니다. 오늘 제가 나눈 7가지 원칙이 여러분의 성경 읽기의 작은 불쏘시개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성경을 펴실 때마다 이 말씀이 지금 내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이다라고 믿으시고 그 말씀을 통해 주님과의 깊은 교제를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시편 119편 105절 이 말씀처럼 성경이 여러분의 남은 인생길을 환하게 비춰줄 것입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여러분이 성경 읽으면서 경험했던 놀라운 간증을 댓글로 나눠주시면 큰 힘이 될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 더 은혜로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